구멍부터 부어줘.
아, 너네 오빠.
소감이 어떻나요?
힘들지만 뿌듯해요.
그렇군요. 뭐요, 뭐요?
뭐요?
인터뷰.
너무 힘들어요.
그렇군요. 아무튼 열심히 가봅시다.
근데 난 지금 나무를 갈고 있어. 아니, 이거 봐. 난 지금
독단, 단독.
안녕하세요. 어디다 줘요? 아니, 이거 여기서 땡이 보였다. 야야야야야. 중요한 거 생각 없다고 하면 하라고. 옷이 아주 그냥 예뻐. 거기 밟지 마!
거기 밟으면 안 돼.
여기죠, 여기.
유튜브 찍어볼 사람.
땡.
저는 벌레.
지금? 이 나무야.
내가 뿌리까지 줄 수 있어. 야, 못 줘.
됐어, 됐어. 이 나무도, 이 큰 나무들은 물을 많이 줘야 되고, 그냥, 여기도 많이 해줘, 이 나무.
이쪽 한번 해볼까요?
그렇지. 조금씩 조금씩 살살 흘러내리지 않게.
계속해요?
여기까지만 하자. 해. 내일도 하면 되지.
내일 학교 끝나고 바로 해도 돼요?
하진이 좀 비켜줘, 하진아. 너 오늘 하진이 잔소리만 하는데?
아니야, 여기. 봐봐, 여기. 나 여기 하는데.
자, 이게 이 원이 끝이야, 이제.
그러면은 성황님 너무
놀이터 주변에 있는 나무들이 다들 많이 말랐어. 너네들은 너무 신나게 놀아서. 마지막. 아니야, 됐어, 이제. 끝이야.